자, 안녕하세요, 장피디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목 보면 다 알겠죠? 스팅어를 제가 계산해 볼 건데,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, 이거를. 스팅어가 진짜 괜찮은 차 같아요. 저는 이런 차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잘 안 팔리기도 하지만 현대기아가 이런 거는 진짜 뭐 벨로스터, 스팅어 이런 거는 꾸준히 내줬으면 좋겠어요. 그 시도도 되게 좋게 생각하고, 아반떼 N 이런 것도 사실 살 생각은 없지만 그냥 그런 거 계속 해줬으면 좋겠어요, 다양하게. 아무튼 스팅어는 제가 예전에 타봤어요. 그 어디냐, 전 직장 저 모토그래프라는 회사에 다녔었는데 그때 회사차가 스팅어를 쓸 수 있었어요. 그때 처음 타봤는데 사실 스팅어 디자인을 전 좋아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진짜 차가 좋더라고. 재밌고, 아니 되게 커. 힘이 막 넘쳐나고, 아니 뭐 딱히 단점을 모르겠다 싶었는데 계기판에 연비 뜨는 걸 보고 알았죠. 아, 얘는 연비가 최악이고. <laughs> 자, 몇 가지 빼곤 다 좋다고 생각해요. 연비 많이 처먹는 거랑 이제 감가, 얘가 감가가 좀 있어요. 딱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연비랑 감가 좀 많이 처먹는 거. 그거 외에는 딱히 별로 단점이 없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일단 기아로 들어갔어. 저는 2.0 볼 거예요. 굳이 3.3까지 안 가도 2.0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해서 2.0 터보에 저는 2륜이면 내가 4륜까지도 필요 없어요. 저는 뭐 옵션은 플래티넘이 제일 좋으니까 드림 에디션은 오버하고, 이게 매물이 가장 많네. 플래티넘 140 요걸로 볼게요. 어디 보자. 이건 10만 킬로가 넘어. 대략 3000에서 3000 초반대네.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게 있는 것 같은데 2500 7만 킬로 요거 괜찮네. 19년식에 7만에 2500? 뭔가 하자가 있겠지? 아, 역시 배뼈딱으로 다 처먹었구나. 더 이상 뭐 볼 필요도 없어. 7년식 4만 킬로 2690. 보험 이력이 아, 다 좋은데 소유자 변경 횟수가 3번이나 있네. 아, 까리한데 이거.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키로수를 봤을 땐 4년 동안 주인이 3번이나 바뀌었으면은 관리를 제대로 안 될 확률도 있거든요. 나중에 팔 때 애매해. 내가 팔 때 되면 소유자 변경 횟수가 4번이잖아. 그럼 상대방이 내가 차를 팔 때도 야, 소유자가 4번이나 바뀐 차를 사고 싶겠냐고. 이건 나중에 팔 때도 문제 생길 것 같아서. 요거 괜찮네. 8년식 27,000km. 실내도 베이지네. 오, 유니크의 베이지. 아, 얘도 3번이나 바뀌었네, 주인이. 아, 스팅어도 왜 이래? 그럼 가격대를 좀 올려야겠는데 2천만원대는 다들 하자가 있네. 그럼 3천만원대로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요거 괜찮네. 20년식 24,000. 1년 된 거죠? 거의 신차급인데 1년에 2만 킬로. 검정색 겁나 멋있다. 실내는 아예 베이지는 아니지만 뭐 나쁘지 않네요. 오, 차선 이탈도 있고 좋네. 이거 스마트 크루즈도 다 있겠지. 요렇게 실내 멋있다. 아, 기어봉 요거 괜찮네. 아, 요게 크리스탈이면 겁나 이쁠 텐데. 뭐 문제는 없겠지. 얘는 성능 점검 문제 없고 보험 이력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오케이. 문제 없는 걸 드디어 찾았네요. 근데 가격은 좀 있어요. 3170만원. 근데 얘가 신차가가 얼마냐? 스팅어 얘가 2.0 가솔린 터보, 여기로 봐야지. 2.0 가솔린 터보니까 플래티넘이었고 4,100만 원이네. 여기서 옵션을 좀 몇 개 넣었으면 4,300에서 4,500 정도 됐겠죠? 신차로 샀을 때? 그러면은 얘가 3,100이니까 못해도 1,000만 원 이상가였네. 1년 만에. 1년에 2만 킬로 탔는데 3,100이 됐다고. 야, 난 이 가격에 죽어도 안 팔 텐데 왜 이렇게 싸냐? 얘가 연비는 역시 똥 9.6이고 토크랑 마력 봐. 255마력에 36토크야. 대박이다. 아, 역시 내가 힘이 좋다고 느낀 이유가 있었어. 그냥 예시로 보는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산다 치면 뭘 고를까? 이거를 한번 유지비를 계산을 해봅시다. 이걸 산다 치면은 3,170만 원이죠. 참고로 제가 얘기하는 중고차는 이런 거예요. 10년 넘은 10만 킬로, 20만 킬로 된 중고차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막 500만 원짜리, 1000만 원짜리 이런 건 안 해요. 취등록세는 7% 붙어갖고 220만 원 이건 따로 내야 되는 거고, 그럼 3170에 풀할부로 딱 때려버리면은 한 달에 62만원 정도 나오네요. 나쁘지 않네. 풀할부 때려도 62면은. 그 다음 선납금 20% 내면은 한 달에 50만원, 선납금을 반 정도 낸다 치면은 33만원. 괜찮네. 3100에 선납금 반이면은 한 1600 정도 되겠지? 이 상태로만 하면 저는 풀할부든 20%든 뭐든 다 할 것 같아요. 이 가격에 이거면. 근데 문제는 이제 유지비가 들잖아. 보험료랑 기름값이랑 세금이 들잖아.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얘가 연비가 똥인 거 어차피 아니까 감가는 처먹을 대로 처먹어서 좋지만 이 기름값이 엄청 나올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3.3도 안 했어요. 세금도 많이 나가니까. 2.0도 충분해요, 일반인이 타기엔. 보험료를 한번 따져보면은 제 나이 만 35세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 87만 원이 나와요. 왜 이렇게 싸냐 보험료가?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제 블랙박스랑 이런 거 할인 받으면은 한 80만 원밖에 안 될 것 같거든요, 이것저것 하면. 어쨌든 보험료는 그렇게 뭐 쫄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, 20대가 아닌 이상. 그럼 보험료 한 달에 80이라 치고 12개월로 나누면 얼마야? 한 7만원? 넉넉 잡아 7만원 되겠네. 보험료 한 달에 7만원 정도 나갈 테고, 기름값은 제가 이제 한 달에 1000km 뛴다는 기준 항상 하에 유류비는 지금 저희 동네가 1650원이에요, 휘발유. 그리고 얘가 연비가 9.6이었나 아까 그랬죠? 그래갖고 계산을 뚝딱뚝딱 아까 해봤더니 유류비가 한 달에 17만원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얘가 유일한 단점은 진짜 연비야. 근데 단점이라고 말하기도 뭐하지, 워낙 파워가 좋으니까. 차도 큰데. 어제 만든 아이오닉 5 보험료, 기름값, 세금 다 합쳐갖고 유지비 10만원이었거든요, 한 달에. 근데 얘는 기름값 하나만 17만원이네. 세금은 얘가 2000cc라 52만원인가 고정이에요. 그럼 한 달로 치면 한 4만원? 다 더하면 돼요 이제. 그러면은 28만원. 지금 암산이라 맞을지 모르겠는데 못해도 한 달에 유지비가 28만원이나 나가요. 한 달에 28만원이면은 그 있잖아, 롯데 렌터카인가 뭐 장기 렌터 막 그런데 광고하잖아. 스포티지 한 달에 20만원 가능 막 이런 거, 아반떼 매월 15만원, 그런 거보다 훨씬 비싼 거야. 실제로 그게 그 가격은 아니겠지. 딱 봐도 그거 거짓말 같긴 한데, 와, 이건 차값이 문제가 아니구나. 그러니까 이거 28만원을 또 여기다 더해야 되잖아.
이거 좀 좋다 말았는데. 어쨌든 28만원을 더해버리면 풀할부 때리면 90만원 나가리고 꺼져. 선납금 20% 내면 78만원. 야, 이것도 나가리인데? 중고 샀는데? 선납금 반 내면 61만원. 애매한. 선납금을 반을 냈는데도 한 달에 61만원이 나가는 거예요. 스팅어 중고로 사도. 물론 완전 신차급 중고긴 하지만 1년밖에 안 된. 와, 이건 진짜 고민되겠는데? 이거는 차값을 좀 많이 내려야 될 것 같은데. 차값을 한 2,500만원대로 진짜 좀 키로수 10만 넘는 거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스팅어를 살려고 생각을 하신다면. 괜찮아, 희망이 있어요 여러분. 좀만 기다려봐요. 어차피 얘는 지금 보니까 감가를 많이 처먹어. 1년에 지금 1,000만원 처먹었잖아, 4천만원짜리 차가. 그러니까 걔가 1년 더 지나면 또 1,000을 먹진 않겠지만 한 17년도 거 그런 거 좀 봐가지고. 아, 근데 그것도 2,500 이하로 안 내려가던데. 스팅어는 차 가격이 문제가 아니네요. 어떻게든 유지비를 줄이는 쪽으로 생각을 해야겠어요. 보험료는 싸니까 괜찮은데 세금은 어쩔 수 없고, 이 기름값. 그러니까 그냥 주말에만 타. 장거리 뛰지 마. 아, 저라면은 차값이 비싼 건 둘째 치고 중고로 사면 되니까. 유지비가 비싼 거는 이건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하니까 한 달에 28만원 30만원 나간다는 거는 나는 포기할 것 같아요, 저라면. 왜냐면 이 유지비는 줄지가 않잖아. 차량 할부금은 내면 낼수록 줄고 나중에 안 내도 되는 거잖아. 그렇잖아. 근데 유지비는 계속 내야 돼. 5년이 지나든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내가 이 차 쓰면은 계속 내야 되는 거니까. 요즘 또 전기차 시대에 뭔가 내가 굉장히 삽질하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남들은 유지비 싸게 내는데 나는 많이 내니까. 심지어 2.0으로 했잖아 이거. 3.3도 아닌데 3.3이면 더 나오겠네. 스팅어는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. 차값이 문제가 아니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? 여러분들은 이게 지를만 한지 어떤지. 차는 진짜 괜찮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. 이 유지비가 괜찮은지 감당할 만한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네요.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